안녕하세요. 사업가 잭슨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이라서 아무도 안 볼 거라 생각을 하고 솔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그동안 사업을 하면서 무엇을 느꼈는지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년 넘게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해외 화주와 선주를 영업을 해서 해운 화물 계약을 성사시키는 해외 영업을 신입 때부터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기획실에서 사업 계획을 짜는 사업 계획 업무, 투자를 할지 말지 의사결정하는 사업 심의 업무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퇴사를 하는 흔한 이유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핵심은 가성비 때문이었습니다. 회사 생활의 가성비. 제가 회사에 일을 하기 위해 쏟아붓는 시간과 에너지는 정말 많은데 그에 비해 저에게 돌아오는 것이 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월급이 적은 편은 아니었지만 제 인생 그 나이에 할 수 있는 다른 기회를 포기하고 오로지 회사에 올인한 것에 비해 부족한 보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회사에서 가치 있는 경험을 많이 해서 개인적인 성장을 만들 수 있다면 회사 생활을 계속할 이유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경우엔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수백 명이 함께 일하는 대기업에서 한 개인이 권한을 갖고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제한적이더라고요. 물론 회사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배운 대부분의 것들이 회사에서는 쓸모 있는 것들이었지만 회사 밖에서는 거의 쓸모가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퇴사를 했습니다. 회사를 좀 더 빨리 나왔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는 합니다. 다니면서 이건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10년 넘게 다닌 거죠. 이건 아니다 싶을 때 빨리 결단을 못 내린 이유는 제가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모두 저와 비슷한 일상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저랑 똑같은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고 그들 역시 저와 비슷한 불만을 갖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회사를 다니고 이런 환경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 굳은 결심을 하고 퇴사를 하는데 10년이나 넘게 걸렸습니다. 사업하기 전에는 몰랐던 점 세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속 배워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 사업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혼자 하다 보니 배워야 할 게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세무와 마케팅이 저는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바로 써먹기 위해서 하는 공부라서 그 배움이 전혀 지겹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몰랐던 점은 끊임없이 계속 배워야 한다는 점입니다. 계속 새로운 트렌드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야 하고 새로운 아이템과 사업 모델을 시도해봐야 하고 새로 나오는 책들을 읽고 배우는 것도 일의 중요한 한 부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배운 것을 써먹지 않으면 그것을 배우지 않은 것과 똑같다는 점입니다. 수동적으로 책을 보고 강의를 듣는 것으로 끝나면 제가 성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끝인 거죠. 배워서 써먹지 않으면 그 배움이 저의 무의식까지 들어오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생각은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이게 정말 될까 하는 의심이 있는 거죠. 그런데 배운 것을 내가 하는 일에 적용하고 성과를 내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공유까지 하게 되면 아, 배운 대로 이렇게 하면 정말 되는 거구나 하게 되는 거죠. 이 단계까지 이르면 배운 것이 저의 무의식까지 쑥 들어와서 균열을 만드는 거죠. 단단하게 굳어진 저의 무의식에 작은 균열을 만드는 것. 그 균열을 통해 제가 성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배움의 루틴을 설명드리면 책이나 강의를 통해 배운다. 배운 것을 차곡차곡 잘 정리해서 기록을 해둔다. 하고 있는 일에 적용을 해본다. 적용한 결과를 다른 사람에게 공유를 한다. 이렇게 네 단계로 배움이 이루어져야 제가 하나의 배움으로 얻을 수 있는 최대치를 얻고 그만큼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유튜브를 찍는 이유도 바로 배움의 마지막 단계, 배운 것을 공유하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멘탈을 잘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사업을 하면 월급처럼 돈이 따박따박 통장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다음 달에 매출이 줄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머리 한편에 계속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걱정이 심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는 두 아이의 아빠라는 저의 위치 때문에 사업이 아무리 어려워진다 해도 포기한다는 선택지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배수의 진인 거죠. 그래서 사업 걱정에 대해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그런 어려움이 오지 않도록 미리 최선을 다한다. 두 번째는 그런 어려움이 생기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최선의 행동을 한다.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딱 두 가지로 정리하니 멘탈 관리가 한결 쉬워졌습니다. 세 번째는 몸 관리를 잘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회사 다니면서 몸의 컨디션이 나쁘면 한동안 힘들고 괴롭죠. 그런데 그게 끝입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면서 몸의 컨디션이 나쁘면 괴로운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회사가 곧 나이기 때문에 제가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하루를 쉬면 회사가 하루 문 닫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몸 관리가 중요합니다. 항상 일정한 몸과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하고 잠자고 하는 일상의 루틴을 성실하게 지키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회사를 나와서 혼자 사업을 하며 느낀 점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많은 것을 생각하고 행동하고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빠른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